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대표입니다. 자, 1월 25일 일요일 주말인데요. 현재 보고 계시는 코스모 신소재, 지난주 금요일날은 아쉽게도 1%대 상승 흐름 속에서 윗꼬리를 달고 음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종가상 48,400원. 아쉽게도 지금 고점은 우리가 추가적으로 금요일날 10%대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53,700원까지 기록은 했지만 위쪽의 저항 라인 때문에라도 주가가 빠르게 그대로 밀려 내려왔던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주말에도 여러분들과 함께 시장 분석, 종목 분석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코스모 신소재가 아무래도 윗꼬리를 달고 상승폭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종목 분석 요청을 많이들 해주셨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저 같은 경우 지금 현재 목요일날 매수 타점을 진입해서 아직까지 투자자분들과 함께 많은 수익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집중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는 앞으로도 이 2차전지 산업에 대해서 반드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관심을 갖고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하신다면 안정적이면서도 좋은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우리가 현재 코스모 신소재 보시게 되면 조금 큰 그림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보시게 되면 코스모 신소재가 2024년도 고점 19만 4천원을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줄곧 엄청나게 조정의 하락세를 겪었습니다. 그게 바로 24년도 1년과 25년도 1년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25년도부터는 다행스럽게도 주가가 턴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 한 1차례, 첫 번째 한 차례 고점을 찍고 다시 또 조정을 받으면서 주가가 되밀렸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이것은 더 높이 가기 위해서 지금 이러한 움직임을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우리가 코스모 신소재와 마찬가지로 보셔야 되는 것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대형 종목을 우리가 2차전지 관련된 대형 종목을 좀 보셔야지만 어떻게 추가적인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코스모 신소재의 현재 위치와 현재 주가 움직임을 이렇게 좀 큰 그림을 보신다라고 하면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바로 삼성 SDI 대형 종목이 하루에도 22%나 급등하는 흐름이 있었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보시게 되면 자, 주가가 지금 완전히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현재 코스모 신소재는 주가의 위치가 이 정도의 위치에 있다라고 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똑같이 그대로 흐름은 같은 시기에 같은 흐름으로 내려왔습니다. 2차전지 산업 자체가 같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현재 이 반등했던 첫 번째 시점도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코스모 신소재는 이렇게 내려와 있는 상황.
하지만 삼성 SDI라고 하는 대형 종목이 벌써 주가가 이 위에 위치해 있다라고 하면 이 밑에 있는 소부장 관련주들 또 소재 관련된 종목들이 따라갈 수 있는 흐름이 반드시 나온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럼 다시금 코스모 신소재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코스모 신소재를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하나도 없고, 추가적으로 제가 벌써 이미 각각의 중요한 라인들을 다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위쪽에도 크게 열리게 되는 구간들까지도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코스모 신소재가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재료와 파악들을 한다라고 하면 뭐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2차전지 소재의 숨은 강자가 바로 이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코스모 신소재가 이제는 단순 부품 제조를 넘어서서 이 고부가가치 소재 기업으로 완벽하게 탈바꿈했다라고 하는 거죠. 핵심 경쟁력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 삼성전기라든지 LG 에너지 솔루션 이런 글로벌 top 기업들을 주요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수직 계열화를 통해서 원가 경쟁력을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분명하게도 그들 삼성전기나 LG 에너지 솔루션들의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출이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코스모 신소재도 당연히 따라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여기서 다만 아쉬운 게 있다라고 하면 주가를 결국 끌어올릴 수 있는 수급의 주체가 이 현재 코스모 신소재에 관심을 가지고 주가 핸들링하는 세력들이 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세력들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이 메이저 세력들을 말하는 건데요. 메이저 세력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외국인과 기관을 또 통틀어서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또 핸들링 작업이라는 건 결국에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하고 끌어내리기도 하는 이 주가를 움직이는 핸들링 작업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한마디로 뭐 롤러코스터를 탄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 흔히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결국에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하고 내릴 때 이 주가는 속일 수 있어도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돈의 흐름은 절대 속일 수가 없다라는 걸 아실 겁니다. 반드시 그들이 사고 팔 때마다 어떠한 흔적을 남긴다라는 거고, 그 흔적을 통해서 우리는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고 안전하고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가 개인들과 메이저들 간의 싸움에서 알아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개인들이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메이저들의 수익률을 절대 따라갈 수는 없다라는 거 잘 아실 거예요. 메이저들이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정보력이라든지 분석력, 또 막대한 자금력까지 이러한 기본적인 삼박자도 절대 개인은 가질 수도 없고 따라갈 수도 없는 겁니다. 자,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만 집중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이 메이저들을 어떻게 하면 그래도 이용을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메이저들이 우리보다 더 좋은 수익을 내는 만큼 또 그들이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이기 때문에 결국엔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메이저들을 이용해서 그들이 언제 사고 파는지를 알아낼 수 있다면 우리도 그들을 따라다니면서 안전하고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라도 우리가 해야 되는 건 결국 메이저의 매매 패턴을 분석해서 그들이 언제 사고 파는지를 알아내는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그들은 결국 사고 팔 때마다 이 흔적을 남긴다라고 하는 건데, 저 또한 꽤 오랜 시간은 걸렸지만 결국엔 데이터 분석과 검증을 통해서 그들이 사고 팔 때마다 이러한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가 나오게 다 표시를 차트에다가 그대로 다 설정을 해놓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목요일 같은 경우에도 매수 타점에서 매수를 진입해서 추가적으로 주가가 급등하는 상황, 이러한 각각의 상황에서도 우리가 분봉 타점에서도 빠른 대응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주가가 고점을 찍고 차익 실현을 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매도 신호, 즉 메이저들이 팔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중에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중간에 다시금 여러분들께 월요일부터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내기 위해서 지금 많은 정보와 소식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가 다시금 현재 주가를 보시더라도 얼마든지 코스모신소재 앞으로도 상승 여력이 큰 만큼 언제 어디서 집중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느냐에 따라서 이와 같은 주가가 저점 매수 속에서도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 하지만 여러분들 집중적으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에서는 절대적으로 수익을 내기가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만큼 메이저 세력들은 이러한 구간에서 이 사는 매수의 흔적보다 분명히 더 많은 매도의 물량, 즉 매도 물량의 흔적이 훨씬 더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에서도 어설프게 물타기 한다고 계속해서 매수 비중만 높이시다가 손실만 크게 확산시키지 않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오히려 지금처럼 비교해 보시면 단숨에 아실 겁니다. 이들의 매수 전략, 메이저들이 어느 구간에서 가장 많이 사는지, 이러한 구간에서는 현재 물량을 덜어내기 위해서 샀다 팔았다를 반복적으로 하지만 결국에는 사는 매수의 흔적보다는 파는 매도의 흔적이 더 많다라고 하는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최근에 저점을 찍었던 구간에서부터는 분명하게도 이들은 매수를 더 많이 하는 흔적이 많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러한 것들 때문에라도 우리가 코스모 신소재가 이제는 바닥권에서 메이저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거고, 추가적으로 현재 구간에서도 먹을 구간 또 상승할 구간들이 많이 남아있구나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최대한 여러분들께 방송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 신호와 여러가지 전략사항들을 알려드리고는 있는데요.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영상을 뒤늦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대응이 늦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이런 대응이 늦어지다 보니까 오히려 이런 분들이 혼자 해보겠다고 막 여기저기 달려드시다가 오히려 또 손실이 더 추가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하면 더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좀 많은 고민을 하게 됐는데요. 그래서 그나마 지금은 이 문자로라도 최대한 많은 분들 한 분 한 분께 매수매도 타점 신호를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다 신청 가능하신데요. 쉽게 문자로 다 받아보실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도 영상 중간에 제가 그럼 연락처를 여기다 좀 공개해 드릴까요?
010-6887-4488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곳으로 여러분들 코스모 신소재 종목명 적어주시면 되는데 종목명이 좀 너무 길 수 있으니까 앞에 그냥 간단하게 코스모라고 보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다 적으셔도 되고 코스모라고 적어주셔도 되는데 문자가 오면 제가 빠르게 한 분 한 분 그냥 간단하게 구독자님이라고 저장을 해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엔 저도 최대한 많은 분들께 빠르고 신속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는 방법, 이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부담 갖거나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단체 문자인 만큼 또 특히나 이 답장을 또 따로 하실 필요가 없고요. 처음에만 저한테 한번 코스모 신소재 혹은 코스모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주시는 거 한 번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단체 문자 받게 되시면 문자 속에 매수매도 타점 신호와 전략 내용 읽어보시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도 언제 어디서든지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 그 전에 하셨던 매매들보다 훨씬 쉽고 간단하게 매매하실 수 있을 텐데요. 많은 분들께서 항상 말씀하시는 게 저한테 고민으로, 대표님 저는 항상 매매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또 다른 분들은 항상 매수매도 타점 잡는 게 너무나도 힘이 듭니다 라고 하셨던 분들도 이제는 우리가 손쉽게 메이저들을 따라다니는 전략 속에서 매수매도 타점 신호로 간단하면서도 더 쉽게 매매하고 더 좋은 수익을 안전하게들 내고 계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또 오해하시는 게, 그럼 이게 당연하게도 유료 신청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 또 돈이 들 수밖에 없겠죠 라고 걱정들 하시지만 절대 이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어떤 대가성을 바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 하실 게 하나도 없고요. 굳이 뭐 제가 부탁드릴 게 있다라고 해도 항상 간단하게 그냥 이 구독과 좋아요 정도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이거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이 도움이 됐다거나 마음에 드셨다는 걸 그대로 구독과 좋아요를 표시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만 보더라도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고, 또 마찬가지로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이라든지 영상 제작에 큰 원동력이 되는 만큼 간단하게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에 보이시는 번호 제 연락처 언제든지 오픈되어 있습니다. 010-6887-4488 간단하게 코스모 신소재라고 적어주셔도 되고 코스모라고 적어주셔도 됩니다. 주말이든 늦은 시간이든 아무 때나 보내주셔도 되는데 빠르면 빠를수록 여러분들이 신속하게 대응하실 수 있다는 것만 잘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말에도 많은 분들이 종목 분석 좀 해달라고 요청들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문자로 신청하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도움드릴 수 있는 건 도움드리고 있고 또 알려드릴 수 있는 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또 주말 동안 여러분들과 계속해서 방송 진행하고 요청하신 종목 분석 영상들 계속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들 확인하시면서 주말 동안 잘 준비들 하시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저와 함께 많은 수익 안전하게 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